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티비 모두싹 TV.
칠 점 육 퍼센트로 배추 뿌리혹병을 고쳤어요. 달팽이가 안 오는 거야. 열매살을 해놨더니 달팽이가 지렁이가 오는 거야. 지렁이가 안 오니까 두더지가 안 와. 두더지가 안 오니까 멧돼지가 안 와.
농약 한 가지, 오히려 세 가지 섞어 치라고 주더라고요. 근데 지금 모두싹하고 그냥 칼슘하고 두 가지만 쳐도 작약이에요.
이게 괜찮아요. 근데 지금 병이 없다면, 없으면 예, 예방으로 하세요.
병이 없어요.
예방은 이미 와 있는 것도 잡히지만 흰가루가 목적이라면 흰가루나 잿빛이나 노균이나 이런 곰팡이성 병은 제가 자신 있게 말하는데 한번 시합해볼 만하죠. 왜냐하면 우리보다 좋은 게 있으면 내가 또 공부를 해야 되니까 잘 듣습니다.
작약은 흰가루병 말고는 거의 병이 뭐 전문의 같은 건 별로 안 신경 안 쓰는 흰가루가 제일 문제가
그러니까 어떻게 약을 치느냐가 중요해요. 예, 얘는 농약처럼 그냥 씩 지나가듯 주는 게 아니라 예, 흠뻑, 흠뻑.
뭐,
전라도 말로 호복하게. 예.
몇 말 정도, 몇 말 정도.
예?
삼백, 저희들 삼백 평이 한 마디
나무마다 틀리니까 어린 나무는 뭐 천 평도 주고 오백 리터 가지고 오백 리터 스물다섯 마리하고 천 평도 주고 또 나무가 중간치 되면은 뭐 칠백 평도 주고
아니, 꽉, 꽉 질렸어요. 지금 석회보 농약은 열 마리를 기준으로 치고 있거든요. 열 말 정도를.
그 양량을 똑같이 하시되, 예, 열말 기준으로 하시되 한번 해보, 한번 보세요. 효과가 아마 틀릴 거예요. 그 대신 고추가 됐던 작약이 됐던 뭐 도라지가 됐던 뭐 지황이 됐던 나무를 줄 때 비 오듯이 주고 그 대신 횟수를 줄이는 거예요. 예, 막 그냥 막 슥 지나가듯이 주고 계속 주는 것보다는 그러면 훨씬 낫죠.
그 생강 무름병 있잖아요, 그죠?
생강 무름병, 생강 썩는 거는 걱정 마세요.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생강을 여기 봉동 생강하고 서산 생강은 들어보니까 어떤 분은 원액에다 담갔다 꺼냈대요. 처음에 심기 전에. 예, 근데 여기 물어보니까 이백오십 배. 여기다 써있으니까 여기다. 나는 그 종고 소독하는 얘기 써있지도 않은 농민들이 이제 치료 목적은 이백오십 배니까 그렇게 해본다고 한 거예요. 이십 봉에다 담, 이백오십 배 담갔다가 한 두세 시간 담갔다가 양파 자루를 꺼내놓고 말린 다음에 심었는데 생강이 기가 막히게 좋대요. 향도 나고 저장성도 좋고 저장 중에 잘 썩지도 않고.
그 재배 과정에 땅 속에 그 식, 어, 심어놨는데 그런 게 병 들잖아요, 그죠? 그럼, 그러면 간수해야
이미 심어놓은 다음에는 어쩔 수 없이 관수로 모두싹 이백오십 백을 흠뻑 주라고 칼슘하고. 그리고 칼슘하고 황이면 다 끝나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그 이 모두싹은 땅속에 있는 거나 내가 거기다 섞어주는 거나 잘 들어가게 해주는 촉매제란 말이에요. 잘 끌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칼슘을 지나치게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축되죠. 그죠?
예. 잎도, 잎에다가 칼슘 많이 주면 경화돼요. 잎이 진짜 잎이 똑똑 부러질 정도로 되더라고. 경화돼요.
우리가 도라지 늦게 가가지고 어 저걸 시키거든.
음.
억제를 많이 시키거든요.
억제시킬 때 좋죠. 칼슘 이빠이 넣으면 되지 뭐. 근데 비나리 같은 거 쓰고 또 홀머져서 끌어당기고 그건 농사가 아니라 그냥 조작, 장난이 장난. 이제 웃자란 건 이유가 있죠.
늦게 너무
네. 양분이 균형 있게 안 들어가서 웃자란 거잖아. 아미노산이든 질소값을 많이 준 거 아니에요. 퇴비가 좋은 거 막 질소가 뭐 이십삼 다시 막 삼십 다시 이런 거 막 갖다 놓으니까 애가 막 키만 큰 거 아니에요.
아, 늦게 가 이렇게 쓰러지게 어쩔 수 없이 이제 억제를 좀 많이 시키고 하는데.
아니, 도복이 된 것도 양분이 균형 안 돼서 들어간 거고. 그게 지금 핵심이 이거예요. 칼슘하고 미네랄이 균형 있게 들어가주면 도복이 안 된다고. 그걸 웃자라지 않고 마디 절간이 짧아지고. 우리 이거 써가지고 동영상 보시면 항상 똑같은 말이 마디 절간이 짧아진다는 거잖아. 그리고 잎이 두꺼워지고. 그거죠? 아, 이 마늘이 노래지면서 이렇게 자빠졌는데 이놈이 일어서면서 파래졌다 하니까 이거 완전 사기꾼인데 <laughs> 그 농민이 한 말이니까 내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실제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잖아요. 자, 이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지황에 대한 거는 잘 몰라요. 그러나 이제 보통 이게 이 모두싹에 대해서 궁금해 오시거나, 아, 가능하면은 좀 농사를 수월하게 짓고도 수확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 화학비료를 적게 쓰고 아, 쓰더라도 알고 쓰자는 거고, 그러면 농약은 하다 하다 안 될 때 쓰자라는 방식으로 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배추 뿌리혹병, 그 내가 황산바이오 할 때는 다싹으로 두 번이나 실패했거든. 합격을 불합격 받았다고. 그런데 오십 점만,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인정받는데 그걸 못했단 말이에요. 분명히 되긴 되는데 인정을 못 받았어요. 하필이면 실험기관에서 할 때나 다양한 방법을 할 때 나와야 되는데 안 되니까 아니야. 불합격 먹었는데 대학교도 해보고 인정기관을 해봤는데 못했어요. 여기 와가지고 자신이 붙어서 또 돈 벌일 셈 치고 한번 맡겨봤어요. 팔십칠 점 육 퍼센트로 배추 뿌리병을 고쳤어요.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재미가 붙어서 불 지켜보세요. 재미가 붙어서 참외 흰가루가 아주 흰가루가 제일 지긋지긋한, 작약 흰가루는 별거 아니에요. 네. <laughs> 이제 사장 입장에서는 답답하지만 그건 별거 아니에요. 참외는 아주 그냥 뭐 아주 흰가루만 이기면 다 해먹는 거거든요. 아시잖아요. 근데 잎에다 치기만 하면 잎이 다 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싹할 때 잎이 타갖고 가서 빌고 돈 많이 물어줬어요. 가보니까 안 물어주면 안 되겠더라고. 그 나도 이제 그 대학 교수가 얘기해서 약해 없음. 야, 이제 난 돈 벌었다. 참외다가 잎에다가 뿌려도 약해 없대. 대학 교수가 말한 거고 대학교에서 연구보고서 나오니까 그대로 말하자 했다가 그냥 너 한번 죽어봐라고 타버리는데 속수무책으로 타버리더라고요.
그 문경 갔더니 이번에는 또 오이에서 또 잎이 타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써 있습니다. 오이, 참외, 호박 이런 박과작물은 엽면 살포하지 말고 관주해라. 꼭 엽면 살포하려면 소량 테스트 하시라고 써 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렇게 한번 했더니 상당한 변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참외도 한번 해볼까 해서 막 돈은 아슬아슬하고 창업할 때 얼마나 힘들어요. 막 돈이 뭐 한없이 부족하잖아요. 그런데 자신이 붙었어요. 아까 보여드린 설비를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도 아닌 개발자가 확신이 선 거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됐잖아요. 딱 해봤어요. 그랬더니 토양 관주로도 참외 흰가루가 치료가 된다는 걸 정부가 인정해서 공시까지 했네. 이게 저는 완전히 이제 정부가 인정한 사기꾼이 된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 배추 뿌리혹병 뭐 이런 거. 자, 지황은 내가 많이 접하지 않아서 그 영주에 계신 분들한테 지황이 장마지기에도 좋고 나는 잘 됐다고 고맙다고 언제 술 한잔 하러 오라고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것밖에 모릅니다. 그런데 왜 지금 얘기냐면 뿌리 작물들, 특히 배추 뿌리혹병을 고칠 정도의 살균력이면 이제 영양관리는 사장님들 알아서 하고, 그죠? 더구나 모두싹이 갖고 있는 물질 운반 기작 때문에, 물질 결합작용 때문에 사장님들이 의도하는 대로 잘 될 거라고. 아까 웃자라는 거 잡을 때 칼슘 붙여주고, 그렇죠? 어, 또 도복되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칼슘만 들어갑니까? 그때는 붕소 아연 되는 거 같이 이제 들어가죠. 이제 그걸 우리가 그동안은 모두싹 때문에 개발 못했는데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네, 아주 좋은 거 나올 겁니다. 또 그렇게 해서 해놓으면은 그 물질 운반 또 물질 결합작용 때문에 짱짱하고 튼튼하니까 그 다음에 고민해보라는 거예요. 배추도요. 아예 저도 안 알려줬는데 농민들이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종자 소독하는 것도 산삼도 그렇게 하고. 나는 나중에 책임질 일 생길까 봐. 심지어는 오이 모종도 막 푹 담그는 거죠. 아니 오이는 안 된다 했는데 왜 이렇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당신 농사 안 져본 사람이니까 그 연구나 해. 이거 나한테 맡겨. 왜요? 그랬더니 잎이 커졌을 때 약해 오는 거지 이 떡잎일 때는 약해 안 온다네. 발화에다 담갔다가 <laughs> 꺼내서 심는데 그림이 더 잘 된 거예요. 나는 오이 담갔다고 어린 잎을 담갔으니 큰일 났다고 팔딱팔딱 뛰는데 농민은 아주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산삼도 그렇게 담그고 인삼 종자도 그렇게 하고 마늘도 그렇게 하고 아까 생강도 그렇게 하고 심지어는 충북 괴산에 있는 분이 전화 왔어요. 그 언제 이쪽 안 와요? 그래 왜요? 그랬더니 문제 있어요? 그랬더니 문제 많어. 막걸리 한잔 해요. 그래, 예 왜요? 그랬더니 그 수수하고 그 뭐 저 외국 종자 뭐야 하고 콩하고를 심었는데 우리 밭에는 새가 하나도 안 왔다는 거예요. 옆에는 오는데 우연이겠지요. 그 새총 그거 빨간 걸 했어요. 그랬더니 새가 귀신같이 하라고 빨간 거 묻혀도 와서 먹는데 빨간색은 새가 못 본다 해서 그 빨간 걸로 염색해서 뿌리잖아요. 이거 했더니 누가 알려줬느냐고 그 싸가 안 나오고 못하라 했더니 이 양반 농사 안 져봤구먼. 예, 나 농사 안 써. 초보, 완전 생초보예요. 왜요? 그랬더니 원액에다가 달에다가 종자를 붓고 원액에다가 주물럭주물럭 해서 그늘에 펴 말린 다음에 심었대요. 새가 안 온대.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싶어서 자기만 그러니까 안 와서 왜 그런가 싶어서 기술센터에 물었더니 공무원이 새는 사람의 후각보다 이백 배가 발달돼 있기 때문에 저가 싫어하고 지 죽을 줄 알고 안 오는 것이다 라고 그럴지도 모른다 이렇게 알려주는가 근거가 있어. 그때부터 공부를 해봤더니 진짜 새가 사람보다 후각이 이백 배나 더 높아요. 그러니까 유황냄새 나올 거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하우스라든지 인삼밭에 친환경 하시는 분들 제일 골칫거리 달팽이가 안 오는 거야. 열매살을 보내놨더니 달팽이가 지렁이가 오는 거야. 지렁이가 안 오니까 두더지가 안 와. 두더지가 안 오니까 멧돼지가 안 와. 예. 그러니까 황냄새가 나니까 이제는 이제 저는 그것도 알려준 거야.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얘기들이 다. <laughs> 인삼밭에 그 밭 가생이는 돌아가면서 아예 그냥 진하게 뿌리더라고요. 울타리든 나무든 같은 거. 예? 황냄새 먹고 안 오는 효과도 있더라는 거죠. 이거는 부수적인 거. 여러분들이 나한테 알려준 거. 배추 뿌리병도 될 줄 몰랐는데 농민이 알려줘서 야 이거 된다. 이렇게 봐라 저렇게 봐라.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박사예요. 지황은 저를 알려주셔야 돼. 지황 공부는. 자, 그러면 왜 얘기했냐면 뿌리작물은 지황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그죠? 잎관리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 바짝만 할 때 땅부자를 이백, 백 평당 두 포를 넣어서 토양 개량하는 효과를 보시고, 물론 배수 관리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되고, 그죠? 하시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기술은 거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그것도 종자를 심으시면 한번 담갔다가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싹도 잘 나온대요. 원액에다 묻혀서 싹 안 나오는 건 아니더라. 그러니까 돈 아낄 겸 이백오십 배 정도로 한 걸 담갔다 하시고, 밝은 재보다는 나는 칼슘이 좋다고 생각해요. 칼슘이.